옳지. 일로 이제 일로. 옳지. 이제 일로 갈 거야. 차 타러 갈 거야. 옳지. 이제 다리 아프니까 아빠 들어줄게. 자. 우쭈쭈쭈쭈쭈. 가자 이제. 우리에겐 미션이 있잖아. 그지? 이지 준비됐어? 이지 준비됐냐고요? 고.
You're just a crush in the city of thieves, a pretty girl in the leaves. You disappear in my dreams and bleed evil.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Be evil, cold like the taste. I'm getting old in this place. I love it when you talk about my power.
이지? 이지랑 저는 지금 엄마 데리러 가고 있어요. 엄마가 오늘 시험을 보러 갈 거예요. 내려왔어. 이제 앉아 있어. 어, 이제 밖에 다 봤잖아. 앉아, 앉아. 옳지. 옳지. 아빠 보고 있는 거야. 오케이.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다고. 다 왔다고요. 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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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알지? 아니야. 아니야. 친구들 있다.
아, 싫어해.
아빠 닮아가지고 얘 아이에스티피야 내가 볼 때.
아니 저번에 갤러리 앞에서 저희 와이프가 이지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제가 그때 너무 부러웠어요.
우리 저 여기서 팬 만나가지고 팬분을 만나셔가지고. 네, 고맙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고맙습니다. 아, 힘들다 이제야. 강아지 키우고 싶은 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laughs> 만약에 내가 혼자 키웠으면 얘 못 키웠어요. 우리 와이프랑 저랑 같이 키워서 키울 수가 있었지. 저도 처음에 혼자 살 때 강아지 키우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안 사기를 정말 잘했다 생각하고 지금도 와이프 없으면 저 이거 못 키웁니다. 제일 제일 빡센 게 뭐냐면은 뭐 똥오줌 이런 게 아니라 애를 엄청 놀아줘야 돼. 그래야지 스트레스가 풀리고 애가 견성이 바른 개로 자라나거든. 세상 진리야. 이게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시간 투자가 진짜 중요한 거야. 시간 투자를 엄청 해야 돼. 엄마 보러 가자. 엄마 보러 가자. 엄마. 엄마, 엄마한테 가자. 엄마. 엄마 오겠지? 올 거야. 좀만 기다려.
엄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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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저기다.
이지! 이지! 이지!
엄마다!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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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 왔어.
자기 시험 잘 봤어?
아니.
<laughs> 그 그날 이지랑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제가 아이폰 리뷰를 이거를 찍는 바람에 왜? 그거 어? 말씀하세요. 지금 좀 정신이 없어. 어, 나 지금 좀 바빠. 뭔 얘기? 아, 그래서 그날 거기까지밖에 찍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은 이제 급하게 만들었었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막 이런 걸 하려면 막 컨펌도 받아야 되고 이것저것 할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어, 오늘은 그래서 그로부터 사 일? 오 일? 지금 와, 저거 저거 봐. 지금 어디 가냐면은 이거 봐봐. 내가 보여줄 게 있어. 최고의 유튜버가 되는 날까지 항상 응원할게 와이케이 이렇게 되는데, 와이케이가 누구냐면 우리나라 스타일리스트계의 거두, 레전드 정윤기 님이십니다. 거, 거, 그분이 젠틀몬스터랑 지금 콜라보를 해가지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안경을 만들었어요. 근데 오늘 도산하우스에서 뭐 런칭 이벤트니 팝업이니 뭐니 하여튼 무슨 행사를 해가지고 거기를 가야 되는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게 여기 지금 최고의 유튜버가 되기까지 이렇게 써있는데 저는 이미 최고의 유튜버입니다. 예. 아, 네네네. 지금 가고 있어요. 아, 저, 저, 그거 뭐, 문자 보내주시죠. 작금뉴스 가야죠. 김작금뉴스인데. 야, 너 오늘 바지 예쁘다?
왜요?
이거 뭐야?
욕 먹을 것 같은데.
왜?
유니클로라.
정윤기 씨가 저희 채널을 좋아하신대요. 들러서 인사해야지, 야. 어, 잘 싸봐서 비벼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이런 기회가 잘 없어. 감사합니다. 사람 많다. 어.
커플로 썼네.
<laughs> 저 잘 비벼야 돼.
안녕하세요, 정유입니다.
레전드 <laughs> 레전드.
저도 런업을 잘 시청하는 사람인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의 콜라보레이션을 축하하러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친구들 곰돌이가 많습니다. 직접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이게 저 형님 저 이미 최고의 유튜버예요.
맞아요. 근데 저는
<laughs> 최고의 유튜버가 되는 날까지 쓰셨더라고요.
맞아.
<laughs> 이거 되게 이름에 왠지 학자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니? 김학준. 안녕하세요, 김학준입니다. 이거 오늘 룩에 좀 잘 어울리네요. 이거. 어, 이거 좀 되게 좀 사람이 지적으로 보이는 게 좀 살짝 아이언맨 같기도 하다. 이렇게 누르면 자비스. 이게 제일 예쁘네 나는. 저분 그거 아니야? 저분 그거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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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맞지 맞지.
어, 어.
정확한 지금 reference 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어쨌든 그냥 비비면 좋은 거 아니에요?
나와도 되나?
<laughs> 아니 근데 요리 프로그램 같은 게 많이 나오고 여기 되게 비빌 사람이 많네.
맞아, 맞아, 맞아.
여기 비비시 이분한테만 비비시면 돼요.
이분이요? 제가 엄청 비비고 있어요 이미.
아, 저는 하플 찾아 고고 담당자라 가지고.
보풀 엄청 나고 있어요. 내가 이런 데 행사 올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잘 비비는 사람들이 너무 부러워. <laughs> 나도 막 가서 친한 척 하고 싶거든? 잘 못하겠어. 사람들 만나면 되게 이상한 소리 엄청 많이 하고. 저 형님 저 이미 최고 유튜버예요.
맞아요. 근데 저는
<laughs> 어, 사진 찍어줬는데 사진 못 찍었다고 막 이런 소리 존나 한다니까. 그래서 그분을 다음에 만나잖아. 그럼 그때 그러셔가지고 제가 연습해왔습니다. 뭐 이런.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미안해. 이게 내 마음속에 있는 소리가 아닌데 그냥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거야 진짜. 근데 이런 데 와서 되게 좌중을 휘어잡고 재치 있는 말 딱딱 잘 하면서 능수능란하게 잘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좀 나쁘게 말하면 좀 인맥 가지고 승부 보는 스타일들이 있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그게 진짜 전혀 나쁜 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진짜 사, 소, 느껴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도 능력이야. 나 막, 나 못하잖아. 막 이상한 소리 맨날 하고. 오늘도 무슨 실수를 했는지 모르겠어. 사람들 많이 만났는데. 이상한 사람 되고 싶지는 않단 말이야. 사람들이랑 친해지는 게 제일 어려워. 그건 진짜 나는 상, 이해, 이해를 못하겠어.
I don't know how, I don't know where, but we're gonna stay together.
안녕하세요. 하나, 둘.
Goodbye for now, it isn't fair. How long will you wait?
네네.
Forever.
김희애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걸 못한다는.
비벼야 되나? 비벼야, <laughs> 비벼야 되는데. 아! 오늘 비가 와가지고 지금 택시를 얼마나, 택시만 지금 거의 한 삼십 분 기다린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맞냐? 사팔육팔.
너무 많.
아.
I don't know how, I don't know where, but we're gonna stay together. Goodbye for now, it isn't fair. How long will you wait? Forever.
내가 얼마 전에 사귄 친구가 있다? 나랑 동갑이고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때까지 한 두 번 봤나? 좀 되게 서먹서먹해 아직. 근데 이 친구가 집으로 나를 초대를 했어. 걔네는 무슨 와인 먹고 하는 거를 집에서 파티를 하는가 봐. <laughs> 계속 거절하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거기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용산이에요. 지금 시간 아홉 시 반이거든요. 한 시간 정도만 딱 있다 나오고.
아, 혼자 사네. 네. 아 진짜 이게 지금 되게 떨리거든요. 그 친구랑도 서먹서먹하고 다른 사람도 와 있을 텐데 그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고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정말 예상할 수가 없고, 나 이런 거 너무 힘든 것 같아. <laughs> 모르는 사람들이랑 노는 것도 술도 안 마시니까 긴장됩니다.
Hi hi.
아, 맞구나.
환영합니다.
아, 사람들이 막 좀 와있네.
어.
야, 왔습니까?
어! 태균아! 다행이다! 나 아는 사람 있었다!
라이언이요? 아, 근데 저 아는 누나 어차피 만드는 사람.
성공했네. 뷰가 너무 좋다. 저 술을 좀 먹어가지고 얼굴이 지금 아, 열 시 오십일 분이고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이게 항상 이런 일이 막상 닥치면은 생각보다 괜찮아요. <laughs> 뭐랄까 되게 나오기는 귀찮았는데 기분 전환 확실히 되는 그런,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술 먹어서 기분 좋아. <laughs>
어, 가는 거야?
아, 가는 거예요?
나오지 마시고 다음에 좋은 기회로 뵙겠습니다.
응.
네네.
네.
어, 만나서 반가웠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형, 조심 들어가세요.
네.
Swag Swamp party, no dreamers in the cradle of the world. Inject this fetus with a curse.
소시적에 줄넘기를 좀 했는데 힘이 모자라도 이길 수가 있어.
그 누워야죠, 그러면. 누워, 누워, 누워.
아니 근데 줄다리기 아니야?
줄넘기 누워.
줄넘기가 아니라?
엔지, 엔지.
<laughs>